어머, 정말? 그 사람이?
응, 내가 직접 봤어. 분명히.
잠깐, 잠깐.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아니야, 말도 안 돼. 이십 년 동안 우리가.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 뭔가 이상하다고.
매주 화요일 오전 열 시. 동네 작은 카페 봄날에 모이는 다섯 명의 여성들이 있다. 영숙, 미영, 혜자, 선희, 그리고 금순. 이십 년 넘게 이어진 이 모임은 단순한 친구 모임 그 이상이었다. 아이들 키우느라 바쁜 시절에도 시어머니 모시느라 힘든 시절에도 변함없이 이어져 온 끈끈한 유대감.
얘들아, 오늘 날씨 정말 좋다. 벌써 시월인데 이렇게 따뜻해도 되나?
요즘 날씨가 이상해. 우리 아들이 그러는데 지구온난화 때문이래.
지구온난화든 뭐든 우리야 따뜻하면 좋지. 무릎 아픈 것도 덜하고.
평소와 다름없는 일상 대화가 오갔다. 하지만 유독 조용한 미영을 금순이 눈치챘다.
미영아, 오늘 왜 이렇게 조용해? 평소 같으면 벌써 남편 흉봤을 텐데.
아, 별거 아니야. 그냥 생각이 좀 많아서.
무슨 생각?
나중에 얘기할게. 일단 커피나 시키자.
미영은 평소와 달리 어딘가 불안해 보였다. 이십 년 동안 함께 해온 친구들은 그 미묘한 변화를 놓치지 않았다. 카페 사장 아주머니가 다가왔다. 이미 이들의 주문을 외우고 있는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오늘도 아메리카노 다섯 잔이죠? 설탕은 영숙 씨만.
맞아요. 우리도 이제 완전히 단골이 됐네.
벌써 오 년째시잖아요. 우리 카페의 보물 같은 손님들이에요.
따뜻한 인사를 나누며 커피를 기다리는 동안 미영은 계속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마치 누군가를 찾고 있는 것처럼.
미영아, 대체 뭘 보고 있는 거야? 아까부터 창밖만 보고 있네.
아, 그냥 사람들 구경하고 있었어.
사람 구경? 너 그런 성격 아니잖아.
혜자의 지적에 미영은 잠시 당황했다. 정말로 그녀에겐 뭔가 숨기는 일이 있는 것 같았다.
얘들아, 오늘은 뭐 해? 평소처럼 공원 갔다 갈까? 점심 먹고?
좋지. 요즘 운동 부족이야. 어제 계단 올라가는데 숨이 차더라고.
나도 마찬가지야. 우리 나이에는 꾸준히 움직여야 해.
얘들아, 오늘은 좀 다른 곳으로 가볼까?
미영의 제안에 모두가 고개를 돌렸다. 평소 변화를 싫어하던 미영이 다른 곳을 제안하다니.
다른 곳? 어디?
응, 큰 공원 말고 작은 공원도 가보자. 맨날 같은 데만 가니까 지겹잖아.
그것도 좋겠네. 새로운 곳도 구경하고.
하지만 영숙만은 뭔가 이상함을 느꼈다. 미영의 눈빛이 평소와 달랐기 때문이다. 마치 중요한 뭔가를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 긴장감이 느껴졌다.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일행은 평소보다 일찍 점심을 먹기 위해 식당으로 향했다. 하지만 미영이 선택한 식당은 평소 가던 곳과는 정반대 방향에 있었다.
미영아, 여기가 어디야? 우리 처음 와보는 곳인데?
어, 지나가다가 맛있어 보여서 한번 와보고 싶었어.
그런데 여기 좀 비싸 보이는데? 평소 우리가 가던 곳보다.
괜찮아. 오늘은 내가 낼게.
미영이 돈을 내겠다고 하자 모두가 놀랐다. 평소 더치페이에 철저했던 미영이 전체 계산을 하겠다고 하다니.
어머, 미영아, 무슨 일이야? 복권이라도 당첨됐어?
그냥 기분이 좋아서.
기분이 좋다고? 아까는 생각이 많다고 했잖아?
혜자의 날카로운 지적에 미영은 또다시 당황했다. 거짓말이 들통날 뻔한 상황이었다.
아, 그건 좋은 생각이었어. 그래서 기분이 좋아진 거야.
대체 무슨 생각인데? 우리한테 말 못할 일이야?
식당에 들어서면서도 미영의 이상한 행동은 계속됐다. 계속 주변을 둘러보고 핸드폰으로 무언가를 확인하고 있었다.
미영아, 누구 기다려? 계속 시계 보고 핸드폰 보고 그러네.
아니야, 그냥 습관이야.
하지만 그것은 습관이 아니었다. 미영은 분명히 누군가와 약속이 있거나 특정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다. 메뉴판을 보며 주문을 하는 동안에도 미영의 시선은 계속 창밖을 향했다. 마치 누군가가 나타나기를 기다리는 것처럼.
오늘 뭐 먹을까? 여기 불고기 정식이 맛있어 보이네.
나는 비빔냉면. 날씨가 따뜻해서 시원한 게 당기네.
나도 냉면으로.
나는 김치찌개. 집에서 못 먹어서 밖에서라도 실컷 먹어야지.
모두가 주문을 마쳤는데 미영만 계속 망설이고 있었다.
어, 나는 불고기 정식으로.
어, 너 평소에 기름진 거 안 먹잖아. 건강 때문에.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또다시 나온 특별한 날이라는 표현. 친구들의 호기심은 더욱 커졌다.
대체 뭐가 특별한 거야? 우리한테 말해봐.
나중에, 정말 나중에 말할게. 지금은 안 돼.
음식이 나오는 동안에도 미영의 행동은 여전히 이상했다. 평소라면 음식 이야기, 자식 이야기로 시끄러웠을 텐데 오늘은 계속 조용했다.
미영아, 밥은 먹어. 계속 젓가락만 들고 있네.
아, 맞다.
그때 미영의 핸드폰에 문자가 왔다. 메시지를 확인한 미영의 얼굴이 갑자기 밝아졌다.
누구한테서 온 문자야? 갑자기 얼굴이 환해지네.
아, 그냥 광고 문자야.
하지만 광고 문자 때문에 그렇게 기뻐할 리는 없었다. 분명히 미영에게는 친구들이 모르는 비밀이 있었다. 식사를 마치고 계산을 하는 미영의 손이 떨리고 있었다. 긴장과 흥분이 섞인 복잡한 감정 때문이었다.
미영아, 손이 왜 떨려? 괜찮아?
어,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셔서 그런가 봐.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다. 이십 년 동안 간직해온 비밀이 곧 밝혀질 것이라는 생각에 미영은 가슴이 두근거리고 있었다. 점심을 마친 일행은 오후 한 시 삼십 분, 평소보다 이른 시간에 운동을 시작했다. 하지만 미영이 안내하는 길은 평소와 완전히 달랐다.
미영아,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이쪽으로는 처음 와보는데?
새로운 공원이 있다고 해서 더 넓고 공기도 좋다던데.
그런데 여기 좀 외진 것 같은데? 사람도 별로 없고.
정말로 그곳은 평소 사람들이 많이 찾지 않는 조용한 공원이었다. 큰 나무들이 우거져 있고 작은 연못과 정자가 있는 아름다운 곳이었지만 접근성이 떨어져 방문객이 적었다.
여기 정말 예쁘네. 왜 진작 안 왔을까?
맞아, 공기도 맑고. 미영이 너가 잘 찾았다.
친구들의 칭찬에 미영은 겉으로는 웃었지만 속으로는 더욱 긴장하고 있었다. 이제 진짜 중요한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기 때문이다.
얘들아, 저기 정자에서 좀 쉬었다가 걸을까?
좋지. 점심 먹고 바로 걸으니까 좀 힘들더라.
다섯 명은 공원 한가운데 있는 작은 정자로 향했다. 그런데 그 정자에 가까워질수록 미영의 걸음이 느려졌다.
미영아, 왜 그렇게 천천히 걸어? 다리 아파?
아니야, 그냥 경치가 너무 좋아서.
하지만 진짜 이유는 정자 안에 누군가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였다. 멀리서부터 정자를 바라보던 미영의 눈이 갑자기 커졌다.
어, 저기.
어디?
저, 저 정자 안에.
정자 안에는 한 남성이 앉아 있었다. 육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그는 책을 읽고 있었다. 흰 머리에 단정한 옷차림, 그리고 친숙한 뒷모습.
저 할아버지 누구야? 아는 사람이야?
응, 잘 모르겠어. 좀 더 가까이 가볼까?
하지만 미영은 이미 알고 있었다. 그 남성이 누구인지, 왜 여기에 있는지를 말이다. 천천히 정자에 다가가면서 다른 네 명의 여성들도 그 남성의 모습을 더 자세히 볼 수 있게 되었다. 그리고 그 순간.
잠깐, 저 사람. 어, 뒷모습이 좀 익숙한데?
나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때 바람에 날린 남성의 책 한 페이지가 떨어졌다. 그것을 주우러 고개를 돌린 순간 네 명의 여성들은 충격에 빠졌다.
어머, 설마.
박, 박 선생님?
말도 안 돼, 그분은.
이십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그 남성은 바로 박 선생님이었다. 이십 년 전 이들이 함께 다니던 요리교실의 강사 박 선생님 말이다. 당시 사십 대 초반이었던 박 선생님은 요리뿐만 아니라 인생 상담까지 해주는 다정한 선생님이었다. 결혼 초기의 시행착오, 육아의 고민, 시어머니와의 갈등까지 모든 것을 털어놓을 수 있는 든든한 존재였다.
얘들아, 사실.
사실 뭐?
나 이미 알고 있었어.
폭탄 선언이었다. 미영이 이미 박 선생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것이다.
뭘 알고 있었다는 거야?
박 선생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그럼 왜 지금까지 말 안 했어?
이십 년 동안 죽은 줄 알고 있었는데.
친구들의 항의에 미영은 차분히 설명하기 시작했다.
한 달 전이었어. 시장에서 장 보는데 갑자기 누군가가 내 이름을 부르더라고. 돌아봤더니
미영의 회상이 시작됐다. 한 달 전 재래시장에서의 우연한 만남.
처음에는 착각인 줄 알았어. 분명히 돌아가셨다고 들었으니까. 근데 그 목소리, 그 미소, 틀림없이 박 선생님이셨어.
그래서?
놀라서 그냥 도망쳤어. 귀신이라도 본 것처럼.
미영은 그날 이후 며칠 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다고 했다. 정말 박 선생님이었을까 아니면 너무 보고 싶은 마음에 착각했을까 하면서 말이다.
그래서 다시 시장에 가봤어. 혹시나 해서.
또 만났어?
응, 이번에는 피하지 않고 다가가서 인사했어. 그랬더니
박 선생님은 미영을 알아보고 눈물을 흘리셨다고 했다. 이십 년 만에 만난 제자에 대한 그리움과 미안함 때문이었다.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 정말 미안하다고. 연락 없이 사라져서.
그럼 왜 죽었다고?
그것도 물어봤어. 그랬더니 선생님 쌍둥이 형이 교통사고로 돌아가신 거였어.
충격적인 진실이었다. 이십 년 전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것은 박 선생님이 아니라 그의 쌍둥이 형이었던 것이다.
그럼 우리가 이십 년 동안
잘못 알고 있었던 거야.
박 선생님은 형의 죽음 이후 깊은 상처에 빠져 모든 사람들과 연락을 끊고 홀로 살아왔다는 것이다. 죄책감과 슬픔으로 세상과 등을 지고 살았던 것이다.
그런 일이. 그럼 선생님은 지금 어떻게 지내셔?
혼자 살고 계셔. 자식도 없고 친척들과도 연락 안 하고.
미영은 박 선생님의 현재 상황을 자세히 설명했다. 작은 원룸에서 혼자 지내며 근근히 생계를 이어가고 계신다고 했다.
그래서 우리한테 말 안 한 거야?
선생님이 부탁하셨어. 아직 다른 사람들을 만날 준비가 안 되셨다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박 선생님도 마음이 바뀌었다고 했다. 미영과의 만남을 통해 옛 제자들에 대한 그리움이 다시 살아난 것이다.
어제 연락이 왔어. 다른 사람들도 만나고 싶다고.
그래서 오늘.
응, 선생님과 약속했어. 이 시간에 여기서 만나기로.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이었다. 미영의 이상한 행동들, 특별한 날이라는 표현, 새로운 공원 제안까지 모든 것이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다.
그럼 지금 우리가
응, 박 선생님을 만나러 가는 거야.
그때 정자에 앉아있던 박 선생님이 고개를 들어 이쪽을 바라봤다. 그리고 천천히 일어서더니 이쪽으로 걸어오기 시작했다. 이십 년의 시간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순간이었다. 박 선생님이 걸어오는 모습을 보며 네 명의 여성들은 이십 년 전의 기억에 빠져들었다. 당시 요리교실은 그들에게 단순한 배움의 장소가 아니었다. 결혼 초기에 서툰 요리 실력을 늘리기 위해 시작했지만 어느새 인생의 고민을 나누는 소중한 공간이 되어 있었다.
영숙 씨, 정말 영숙 씨 맞죠?
선생님. 정말 선생님이세요?
이십 년 만의 재회. 그 순간 박 선생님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미안합니다. 정말 미안해요. 연락도 없이 사라져서.
선생님, 울지 마세요. 우리가 더 미안해요. 진짜 돌아가신 줄 알고.
다섯 명이 모두 눈물을 흘리며 서로를 바라봤다. 이십 년이라는 긴 시간이 무색하게 느껴지는 순간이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셨네요. 정말 다행입니다.
선생님도 변하지 않으셨어요. 조금 늙으셨지만.
어색함은 잠시뿐이었다. 금세 옛날의 편안한 분위기가 되살아났다.
선생님, 이십 년 동안 뭐 하고 지내셨어요?
말하기 부끄럽지만 그냥 하루하루 견뎌내며 살았습니다.
박 선생님의 지난 이십 년은 고독과 후회의 연속이었다. 형의 죽음에 대한 죄책감으로 모든 관계를 끊고 혼자만의 세계에 갇혀 지냈던 것이다.
형이 저 대신 죽었다는 생각에 도저히 평범한 일상을 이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런 일로 자책하지 마세요. 그건 선생님 잘못이 아니잖아요.
친구들의 따뜻한 위로에 박 선생님은 고개를 끄덕였다.
미영 씨를 다시 만나고 나서야 깨달았어요. 혼자만의 고통에 빠져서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상처를 줬다는 걸.
무슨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더 죄송하죠.
박 선생님은 그동안의 이야기를 털어놓기 시작했다. 혼자 지내며 느꼈던 외로움, 옛 제자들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다시 만나고 싶다는 간절함까지.
사실 여러분을 많이 찾아봤어요. 하지만 용기가 나지 않아서.
우리도 선생님을 그리워했어요. 맨날 선생님 이야기했거든요. 맞아요. 선생님이 가르쳐주신 요리법 아직도 써요.
이야기는 계속 이어졌다. 각자의 지난 이십 년 자식들 이야기, 남편들의 변화, 건강 문제까지 모든 것을 나누었다.
선생님, 이제 혼자 살지 마시고 우리랑 같이 지내요.
고맙지만 괜찮습니다. 이렇게 다시 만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무슨 소리세요? 앞으로 매주 만나는 거예요.
박 선생님의 눈에서 또다시 눈물이 흘러내렸다. 이번에는 감사와 기쁨의 눈물이었다. 그날 이후 화요일 모임에는 특별한 변화가 생겼다. 다섯 명의 여성과 한 명의 남성, 총 여섯 명의 모임이 된 것이다. 처음 몇 주는 어색했다. 이십 년의 공백을 메우기란 쉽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박 선생님의 따뜻한 성격과 여성들의 배려 덕분에 금세 자연스러운 분위기가 되었다.
선생님, 오늘은 뭐 드실래요? 저희가 추천해드릴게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걸로 하죠. 저는 뭐든 괜찮아요.
첫 번째 변화는 식사 장소였다. 박 선생님이 함께하면서 조금 더 격식 있는 곳을 가게 되었다. 남성이 한 명 있다는 것만으로도 분위기가 달라졌다.
선생님, 건강은 어떠세요? 혼자 사시니까 걱정돼요.
덕분에 많이 좋아졌어요. 여러분 만나니까 살맛이 나네요.
두 번째 변화는 대화 주제였다. 평소 자식 자랑, 남편 불평이 주를 이뤘던 대화가 더 다양해졌다. 박 선생님이 들려주는 인생 이야기, 요리 노하우, 건강관리법까지 배울 것이 많아졌다.
선생님, 그때 가르쳐주신 갈비찜 레시피 기억하세요?
물론이죠. 지금도 그대로 만들 수 있어요.
우와, 정말요? 그럼 언제 한번 같이 만들어요.
세 번째 변화는 활동 범위였다. 단순히 카페에서 차만 마시고 공원만 걷던 것에서 벗어나 다양한 활동을 하게 되었다. 박 선생님의 제안으로 한 달에 한 번씩 요리 모임도 갖게 되었다. 각자 집에서 돌아가면서 모여 함께 요리를 하고 식사를 나누는 시간이었다.
다음 주에는 우리 집에서 만나요. 부엌이 넓어서 요리하기 좋거든요.
좋아. 그럼 재료는 뭘 준비할까?
제가 장 보는 걸 도와드릴게요. 좋은 재료 고르는 법도 알려드리고.
네 번째 변화는 서로에 대한 관심이 더 깊어진 것이었다. 박 선생님을 통해 서로를 더 잘 알게 되었고 이십 년 동안 몰랐던 서로의 면모도 발견하게 되었다.
선생님, 사실 제가 그동안 속마음을 잘 안 말하는 편이었거든요.
지금도 충분히 솔직하신 것 같은데요.
선생님을 만나고 나서 달라진 것 같아요. 더 마음을 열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덕분에 제 인생에 다시 봄이 온 것 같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선생님이 계시니까 더 재미있어졌어요.
다섯 번째 변화는 건강에 대한 관심이었다. 박 선생님이 혼자 지내면서 터득한 건강관리법을 친구들과 공유하면서 모두가 더 건강해졌다. 박 선생님 역시 변화하고 있었다. 이십 년 동안 혼자 지내며 움츠러들었던 성격이 점점 밝아지고 있었다. 매주 화요일이 기다려지는 것은 박 선생님도 마찬가지였다. 외로웠던 일상에 활력이 생겨났고 다시 사람들과 어울리는 즐거움을 느끼고 있었다.
나이가 들수록 근력 운동이 중요해요. 걷기만으로는 부족하죠.
그럼 같이 헬스장이라도 다녀볼까요?
헬스장까지는 공원에서 맨손 체조라도 해요.
그렇게 화요일 모임에는 또 하나의 활동이 추가되었다. 공원에서 함께하는 간단한 체조 시간이었다. 박 선생님의 지도하에 스트레칭과 가벼운 근력 운동을 하면서 모두의 체력이 향상되었다.
확실히 운동을 제대로 하니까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무릎도 덜 아프고요.
여섯 번째 변화는 가족들의 반응이었다. 처음에는 의아해하던 가족들도 점점 긍정적으로 변했다.
우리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요즘 제가 표정이 밝아졌다고. 우리 딸도 엄마가 활기차졌다고 하네요.
박 선생님 역시 마찬가지였다. 근처에 사는 조카가 삼촌의 변화를 눈치채고 자주 안부를 묻게 되었다.
조카가 제 얼굴이 많이 밝아졌다고 하네요. 친구들 덕분이죠.
우리도 선생님 덕분이에요. 서로 서로 덕분이죠.
시간이 지나면서 이들의 모임은 단순한 친목 모임을 넘어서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다. 가족도 아니고 연인도 아니지만 그 어떤 관계보다도 소중한 사이가 된 것이다. 박 선생님이 모임에 합류한 지 삼 개월이 지났을 무렵 새로운 제안이 나왔다.
여러분, 제가 하나 제안하고 싶은 게 있어요.
뭔데요?
우리가 함께 작은 요리 교실을 열어보는 건 어떨까요?
놀라운 제안이었다. 이십 년 전처럼 다시 요리를 가르치자는 것이었다.
정말요? 하지만 누가 배우러 올까요?
요즘 젊은 엄마들이 요리를 잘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디어는 좋았지만 현실적인 문제들이 있었다. 장소, 재료비, 홍보 방법 등등.
장소가 문제네요. 어디서 하죠? 우리 동네 주민센터에 요리실이 있어요. 한번 문의해볼까요?
좋은 생각이에요. 동네 주민센터면 사람들도 쉽게 올 수 있고.
열정적인 토론이 시작되었다. 어떤 요리를 가르칠지, 몇 명까지 받을지, 수업료는 어떻게 할지까지.
기본 한식부터 시작하는 게 어떨까요? 김치찌개, 된장찌개, 불고기 이런 거.
맞아요. 어려운 건 나중에 하고.
좋아요. 그럼 우리 모두가 보조 강사가 되는 거네요.
계획은 점점 구체화되었다. 주 일 회 두 시간씩 최대 열 명까지 동네 주민센터 요리실에서 수업료는 재료비만 받고 나머지는 모두 봉사로 하기로 했다. 돈을 벌려는 목적이 아니라 지역사회에 기여하고 싶다는 마음에서였다.
그럼 우리가 먼저 연습해봐야겠네요. 맞아요. 가르치려면 우리부터 완벽해야죠.
그렇게 새로운 도전이 시작되었다. 매주 화요일 모임 외에 토요일에는 요리 연습 모임을 갖기로 했다. 첫 번째 연습 모임 날. 금순의 집 부엌에서 여섯 명이 모여 김치찌개 만들기 연습을 했다.
김치는 충분히 익은 걸 써야 해요. 그래야 깊은 맛이 나죠.
아, 저는 맨날 그냥 써서 맛이 없었구나.
이십 년의 요리 경력에도 불구하고 배울 것이 많았다. 박 선생님의 세세한 노하우는 정말 유용했다.
돼지고기는 언제 넣어요?
김치를 충분히 볶은 다음에 넣어야 해요. 순서가 중요하거든요.
연습을 하면서 각자의 역할도 정해졌다. 박 선생님은 메인 강사, 나머지는 각각 담당 분야를 맡기로 했다. 미영은 재료 준비와 설명, 혜자는 조리도구 관리, 선희는 청소와 정리, 영숙은 수강생 관리, 금순은 회계를 담당하기로 했다.
우리 정말 제대로 하는 거네요.
그러게요. 마치 사업하는 것 같아요.
몇 주간의 연습 끝에 드디어 첫 수업 날이 다가왔다. 주민센터에 홍보한 결과 여덟 명의 수강생이 등록했다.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의 주부들이었다. 모두 요리 초보라고 했지만 배우려는 열의는 대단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 선생님이고 이분들은 모두 보조 강사님들이세요.
와, 선생님들이 이렇게 많으세요?
우리가 더 열심히 가르쳐 드릴게요.
첫 수업은 대성공이었다. 수강생들은 만족해했고 강사진들도 보람을 느꼈다. 수업 후 뒷정리를 하며 여섯 명은 뿌듯함을 감추지 못했다.
정말 재미있었어요. 젊은 사람들 가르치니까 저도 젊어진 느낌이에요.
맞아요. 우리가 이런 일도 할 수 있다니.
여러분 덕분에 제가 다시 선생님 역할을 할 수 있게 되었네요.
요리교실은 점점 인기를 얻어갔다. 입소문을 타고 수강 신청자가 늘어나 대기자 명단까지 생겨났다. 하지만 모든 일이 순조롭게만 진행되지는 않았다. 요리교실을 시작한 지 두 달째 되는 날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얘들아, 큰일 났어.
왜? 무슨 일이야?
우리 남편이 입원했어. 갑자기 쓰러졌다가.
혜자의 남편이 심근경색으로 응급실에 실려간 것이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한동안 병원 생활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다.
어머, 어떡해. 많이 심각해.
의사가 큰 수술은 안 해도 된다고 하는데 한 달 정도는 입원해야 한대.
문제는 혜자가 요리교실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는 것이었다. 조리도구 관리는 생각보다 까다로운 일이었기 때문이다.
혜자 언니, 걱정하지 마. 우리가 언니 몫까지 할게.
맞아요. 가족이 우선이죠.
하지만 한 사람이 빠지니 업무 부담이 늘어났다. 특히 박 선생님의 부담이 커졌다. 며칠 후 이번에는 금순에게 문제가 생겼다.
얘들아, 미안해. 나도 며칠 못 나갈 것 같아.
왜? 너도 어디 아파?
손목을 삐끗해서 깁스까지는 안 했는데 한 일주일은 쉬어야 한대.
설상가상이었다. 회계를 담당하던 금순마저 빠지게 된 것이다. 이제 박 선생님과 미영, 선희, 영숙 네 명만 남게 되었다. 하지만 수업은 계속해야 했다.
괜찮아요. 우리가 힘을 합치면 할 수 있어요.
맞아요. 어려울 때일수록 더 단합해야죠.
네 명은 각자의 역할을 조정했다. 박 선생님은 메인 강사 외에 조리도구 관리까지, 미영은 재료 준비와 회계까지, 선희와 영숙은 나머지 모든 업무를 나눠서 맡았다. 힘들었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오히려 더욱 끈끈해진 팀워크로 수업의 질은 더 높아졌다.
선생님들, 오늘 수업 정말 알찼어요.
감사해요. 저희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주 후 혜자가 돌아왔다. 남편의 상태가 안정되면서 병원 생활에도 적응이 되었기 때문이다.
미안해, 얘들아. 힘들었지? 무슨 소리야. 이런 게 진짜 친구지.
혜자의 복귀로 다시 안정을 찾은 요리교실. 하지만 이 시련을 통해 여섯 명의 우정은 더욱 깊어졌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서로를 위해 희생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한 것이다.
이번 일로 우리가 정말 가족 같다는 걸 느꼈어요.
맞아요. 진짜 가족보다 더 끈끈한 것 같아요.
시련은 그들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와도 함께 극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주었다. 지금도 매주 화요일 여섯 명의 특별한 모임은 계속되고 있다. 카페에서 만나 식사를 하고 공원을 걸으며 함께 요리교실을 운영하면서 말이다. 나이가 들어서도 새로운 시작은 가능하고 진정한 우정은 시간과 시련을 뛰어넘는다. 이런 따뜻한 이야기들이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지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다음에도 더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